이번 시간에는 조직신학 Chapter thirteen, The Character of God, 하나님의 속성들 중에서 공유적 속성들, Communicable Attributes 계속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Chapter 십이에서는 Part 일을 다뤘고 어, 오늘 이 시간에는 Part two, 공유적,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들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. 자, 열네 번째가 바로 will입니다. Will, God's will. 이 will는 한국말로 번역하면 하나님의 뜻, 하나님의 어떠한 작정하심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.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어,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는 어떤 것이 있냐면 어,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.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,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할 때는 그분께서 결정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 바로 일반적인 하나님의 뜻입니다. 그리고 요한계시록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이 모든 만물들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창조되었다고 말씀하고 있고, 또 어떤 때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의하면 우리 믿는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 것도 어떤 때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할 때 어떤 뜻은 necessary will가 있고 또 어떤 것은 free will가 있습니다. 이 necessary will는 뭐냐면 이 하나님의 성품, 하나님의 어떤 캐릭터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뜻을 이루시고 행하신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좋으시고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분의 뜻은 거룩하고 좋고 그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이죠. 그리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앞으로도 계실 것이기 때문에 그분의 뜻 또한 계속해서 있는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절대로 하나님의 그 성품을 벗어나서 생겨날 수가 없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성품에 반대되는 그 뜻을 이룰 수가 없다는 것이죠. 자, 우리가 하나님의 그 free will을 이야기할 때는 어떤 것을 이야기하냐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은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그분의 자유의지로 하실 때가 있어요. 그 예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이 우주를 만드셨는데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창조하셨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그 죄된 인간들을 구속하지 않으셔도 됐는데 그분은 그의 자유의 뜻 안에서 우리 죄로 물든 인간들을 구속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바로 God's free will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. 자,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말할 때 secret will, 비밀스러운 뜻이 있고 그 다음에 revealed will, 이것은 이거 나타낸 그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이 revealed will, 하나님의 나타난 뜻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어, 하라고 명령하신 것들, God's commandments, 예를 들어 십계명들, 그다음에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것들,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을 어, revealed will라고 하고 이 secret will, 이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뜻, 비밀스러운 뜻은 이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진 않지만 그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 이 비밀리에 역사하시고 있는 그런 계획들, 그것들을 그 secret will라고 합니다. 예를 들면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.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. 이게 바로 그 요셉의 고백인데 어, 하나님의 그 보여진 뜻은 뭐였냐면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을 사랑하고 요셉의 그 옷을 빼앗지 않고 또 살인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그 보여진 뜻이었습니다. 그런데 요셉의 형들이 그 죄를 범하죠, 요셉에게. 그리고 하나님의 그 여기서 보여진 그 비밀의 뜻은 뭐였냐면 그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서, 물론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지만 요셉이 애굽의 그 노예로 팔려가서 결국에는 요셉의 가족들을 모두 어 구원하고 그 다음에 그 요셉의 그 가족들을 통, 요셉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이 한 민족이 되는 그런 것이 하나님의 그 좋은 뜻이었고 그것이 바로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이죠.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조심해야 될 건 어, 하나님은 절대로 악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뜻은 절대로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이에요. 에스겔 삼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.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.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. 이스라엘 족속아, 돌이키고 돌이키라. 너 악한 길에서 떠나라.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열다섯 번째는 프리덤입니다. 자유. 하나님의 속성들 중에서 어, 또 하나는 자유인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자유를 말할 때는 어떤 것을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어떠한 뜻을 행하실 때는 누구에게나 어, 그 제한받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떠한 사람이나 또 어떠한 어떠한 포스, 어떠한 힘이나 그 무엇도 하나님을 멈출 수 없다는 것이죠. 하나님은 자유롭게 그분의 좋은 선하신 뜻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. 시편 백십오 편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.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열여섯 번째는 omnipotence. 하나님은 전능하시다.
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. 물론 우리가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할 때 그분의 거룩한 뜻 안에서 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도 할 수 없는 게 있어요. 뭘, 뭘 하실 수 없냐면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 하십니다. 그리고 죄의 유혹을 받으지 않으십니다. 그리고 죄를 지을 수 없으세요, 하나님은. 그러나 하나님은 그 거룩한 뜻 안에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으신 분이 바로 그 하나님의 전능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그 힘은, 어, 무한하죠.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태까지 행하신 것, 또 지금도 행하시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. 그래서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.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능력을 생각할 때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어떠한 그 능력을 제한시키고 그러는 때가 있는데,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하나님의 이 우주를, 이 광대한 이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. 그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시고 바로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. 자, 그리고 열일곱 번째는 바로 perfection입니다. perfection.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죠. 우리 하나님의 그 perfection, 완전하다는 것을 이야기할 때, 어, 뭐를 이야기하냐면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게 아무것도 없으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. 그렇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갖추신 분이시고 부족함이 전혀 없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. 자, 그리고 열여덟 번째는 바로 blessedness, 하나님의 그 기쁨을 이야기하고 있는데, 영어로 이 blessedness를 얘기할 때 뭐 축복이라고도 많이 이야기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이 blessedness는 하나님의 그 완전하신 그런 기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보기에 좋으셨다고 이렇게 기뻐하셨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서 육십이 장 오 절, 잠언서 팔 장 삼십 절, 삼십이 절에, 삼십일 절에 보면 그의 백성들을 통해서 기뻐하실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, 하나님께서는 그 기쁨으로 충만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. 자, 열아홉 번째는 바로 뷰티입니다. 뷰티. 하나님께서는 모든 좋은 것들, 우리가 바라는 모든 좋은 것, 좋은 것들을 갖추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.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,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우리가 바라는 그 한 가지 일은 아름다우신 여호와를 바라보면서 그분을 예배하는 것, 사모하는 것, 그것이 우리가 바라는 한 가지죠. 그리고 마지막 이십 번째는 바로 glory, 하나님의 영광인데요. 이 영광은 사실 하나님의 속성에 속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왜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냐면 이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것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속성들 중에 어, 포함시켰다고 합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이야기할 때는 무엇을 얘기하냐면 하나님께로부터는 나오는 어떠한 강력한 빛, 하나님을 감싸고 있는 그 강력한 빛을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도 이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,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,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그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우리를 통해서 반사되도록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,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지지만 우리가 참 조심해야 될 점들이 우리의 그 실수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지 않고 또 우리의 그 거룩한 삶과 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빛이 이 세상에 나, 나타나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의무이겠죠. 자, 여기까지 Chapter thirteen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들이었고 다음 시간에는 Chapter fourteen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